여기서 상수항은 여기 0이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3이니까 이 두 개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상수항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파란 색깔 먼저 계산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나오겠고요. 빨간 색깔을 곱하게 되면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3x가 나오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8 나왔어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x를 x제곱 마이너스 3x를 t로 치환하게 되면 t 플러스 2에 여기는 t에 마이너스 8 나오겠죠. 그래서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8 나오겠죠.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4고 여기는 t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래서 t 자리에 x제곱 마이너스 3x를 대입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가 나오겠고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두 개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 거죠. 그러면 a가 마이너스 3이고 b가 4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3, 4고 c가 마이너스 3이 되고 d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들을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3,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6 나오고 마이너스 8이 나오죠. 그럼 4 빼기 8이니까 마이너스 4가 답이 되겠습니다.